아무튼 뭐 그렇구요. 예, 일치킨 기념으로 선물? Oh my fucking God! Jesus! Holy fuck! Oh my god! 아, 우리 녹마리가 아, 일치킨 기념으로 선물 준다 그러시면서 있어 십만원 원을, 야, 이거 정말 대박인데 이거. 와, Legend of League. 와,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정말로. 어. 야, 자, 일단 벌었으니까 방종할게요. 올려라! 는 구라고 당연히. 와, 진짜 감사합니다. 어, 레전드네요. 녹마리가 방종 두 시간 연장 그러시면서 이십만 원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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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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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예? 와, 아, oh my god, oh my god, 気持ちいいだろ. 어, 나 지금, 나 지금 머리가 멍해 지금 갑자기 지금. 어, 멍하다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가지고. 어! 녹마리가 열두 시까지는 이 기본으로 하라 그러시면서 이십만 원 또! 아! 아! 이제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리액션도 안 나와. 아! 달려. 지금 당장 달려. 마구 달려. 우리 녹마리 어리겠어. Oh my god. 머리가 아파요. 지금 머리가 멍해요 지금. 아! 아! 씨발 진짜. 아! 그만해. 그만해. 아! 아, 우리 녹마리 형님께서 또 한 번 십만 원짜리 전기 충격기 발사. 아, my god, oh my god, Jesus. 아, 어, 이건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마존 전기 뱀장어보다 찌릿찌릿해요. 정말 대단해요. 어우. 와, 아니 어떻게 계좌 후원을 일억! 말이 안 돼. 일억! 는 구라고 당연히. 어, 누가 뭐 일억이라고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해봤고요. 와, 사십만 원! 와, 백만 원 후원! 와, 오늘 새벽 두 시까지 방송 연장에 시청자 다섯 명 골라서 치킨 주세요 그러시면서 우리 녹말님께서 사십만 원 투척해 주셨습니다. 와, 이거 얼마나 이게 오랜만에 이런 일이 벌어지죠.
아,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농마리가 또 새벽 네 시까지 방송하라고 사십만 원. 아우. 아, 이러다가 이십사 시간 하겠네. 아우, 농말님. Oh my god. 아우, 이제 머리가 지끈지끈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아이고, 이거 월급날이네. 아, 감사합니다. 밥 먹어야 되겠다. 어! 아! 야, 우리 농마리가 또 오십만 원 후원 일곱 시까지 방송 감 다 뒤졌네요. 아! 야, 우리 뭐 농마리가 일곱 시까지 방송하라고 오십만 원 또 이렇게 시원하게. 아이고. 와, 이거 나 하루에 이백만 원 이거 지금 나 거의 뭐 역대급인데? 오랜만에 이 정도 받아보는데 나 처. 하, 알겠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